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예, 주말 회차가 시작이 됐네요. 예, 오랜만에 예, 잠이 부족해서 늦잠을 조금 잤고요. 예, 빠르게 그래프 확률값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는 조금 다소 아쉬웠죠. 예, 일야. 네, 일본 야구 네, 그래프 확률값 주력으로 적중을 했고요. 케이비오 네, 주니치 한신 경기가 조금 네, 올킬 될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쉬웠습니다. 네, 무사 이 루에서 구 회 말 주니치가 점수를 낼 줄 알았는데 점수를 못 내서 조금 아쉬웠고요. 중요한 건 그래프 확률값대로 그냥 가시면 네, 이렇게 당첨이 나오니까 꾸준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야구에서도 네. 아, 옮겨야겠네 이거. 이동. 네, 당첨 내역 공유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제 국내 경기 케이비오도 네, 두산 경기가 네, 연장전에서 취소가 돼서 조금 아쉬웠지만 네, 올킬 그래프 확률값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금일도 예, 그래프 확률값 주말 공유를 했습니다. 육십이 회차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축구 승무패가 세 시에 있어서 축구 승무패 중심으로 조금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네, 최종 조합은 예, 카페를 통해서 남겨, 남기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포부터 살펴볼게요. 케이티 승 하나 오십 대 오십이고 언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도 예, 부탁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역배 언더, 지바 세이브는 세이브 언더, 네, 오클 대 멜버 빅토, 오클승 햄무 언더. 예, 축구 승무패 일 경기가 되겠는데 일 경기부터 조금 난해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 있습니다. 예, 배변이 삼 점 일공이 되지 않는다면 무승부 가능성도 농후해 보이는 경기이기 때문에 음, 일단 무승부 쪽에 예, 무게가 있는 경기다. 오바 이렇게 보여지는 경기고요. 조금 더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수원에프씨 승 햄무의 오바, 이랜드 화성은 승의 햄무의 원오바는 패스, 청주대 안산은 햄무 쪽이 좀 더 확률이 높고요. 햄무냐 무냐 언더. 네, 삼성의 승 오늘이 가장 좋은 경기로 보여지고, 나고야 우라와는 무냐 햄무냐 한 골차 싸움이 될 것 같고요. 언더. 멜버빅토 웨스유나는 승의 햄무의 오바. 울산 대 김천상무, 울산이 예, 힘을 보여줄 것 같고요. 대전 하나 대 대구는 대전 하나 햄무의 언더. 예, 성남 대 부산하이, 성남 언더. 네, 부산하이 승리 좋습니다. 마인승까지 볼 수 있겠고요. 경남 대 천안은 천안의 역배 또는 햄무 언더. 브리네 대 프레드릭, 예, 무승부 프레네 언더. 세필드 유나이티드 대 썬더랜드는 승 햄무의 언더. 레알 마드리드 소시에다, 레알 승 햄무. 볼로냐 제노아 승 햄무의 언더. 보데글림 로센보르 무 또는 프렌 오바. 레가네스 바야돌리 무승부 오바. 에스파놀은 승 오바. 엠엘비는 아직 안 나왔고요. 슈투트가르트 승의 햄무 쪽 굉장히 좋아 보이고, 밀란 대 몬차 밀란 승. 네, 씨에스사운 승 햄무의 오바. 알라베스 오사수나 역배 프렌의 오바. 헤타페 햄무 본무 언더. 라요 마요르카 라요 승 햄무의 오바. 피에스지 이 점차 햄무. 네, 일요일 갤럭시 역배 또는 해무 오바. 살럿 대 콜론크루, 콜론크루 해무 쪽 <clears throat> 오바. 디씨 유나이티드 대 뉴욕레드 역배 또는 해무인데 사 점 오 공오 해무. 네, 좋아 보입니다. 네, 언더 몽레알 역배 프렌의 오바. 올렌시티 포틀팀버 승 해무. 필라 유나이티드 승 해무의 오바. 토론토 해무냐 무냐 언더. 스포켄자 승 해무의 오바. 미네유나 오스틴 해무 또는 무 언더. 미네일부 오클, 오클의 승리 프렌. 콜로레피 세인시티 승 해무의 오바. 레알솔트 무승부 언더. 세너스까지 볼까요? 예. 세너스 승 해무의 오바. 네, 마치다 승 해무의 언더. 센다이 승 해무의 언더. 어떻게 다 가볼까요? 삼백구십오니까 네, 다 가보겠습니다. 네, 가시마 승 해무의 오바. 가시와든 프렌 역배 언더. 니가타 쇼난 무승부 프렌의 언더. 시미즈 고베 승 해무의 오바. 아가타 승 해무의 언더. 야마구치 후지에다 승 해무의 언더. 도쿠시마 이와타 승 해무의 언더. 사간도스 무승부 프렌의 언더. 바레나 제프유나 승 해무의 언더. 예, 도쿄대 산프히로 무승부 프렌의 오바. 도쿄베르 교토상가. 그렇게 의미 내일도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버전 삼 번 보겠습니다. 배당의 흐름, 흐름 분석이 좋은 삼 번 보면서 예, 매칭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배, 프렌의 언더. 하나 쪽이 좀 더 확률이 높고요. 언더. 주니치, 역배, 프렌의 오바. 어제 좀 이겨주지. 맞죠? 라쿠텐 니폰햄 프렌의 언더. 세이부승 프렌의 언더. 오클 흐름은 또 멜버 프렌 쪽이네요. 역배 언더. 후쿠오카는 네, 오사카 사이드로 보여지고 있고요. 무승부까지 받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바. 서울 승 햄무의 언더. 화성 햄무냐 무냐 그것이 문제. 언더. 안산의 역배 프렌의 언더. 두산이 좋습니다. 언더. 엘지 오바. 삼성도 좋고요. 삼성 오바. 우라와 역배 프렌의 언더. 요미우리 언더 좋고요. 멜버시티 웨스유나 프렌 네, 무역배가 좋고 언더. 울산 너무 좋은 흐름이 굉장히 좋긴 하네요. 울산이. 네, 승 마엔 언더 이 대 영. 대전 대구가 조금 좋아 보입니다. 대구 무승부 프렌의 언더. 성남대 부산아이 부산아이 사이드가 굉장히 좋고요. 부산아이. 경남대 천안 무승부 프렌의 언더. 브레이트릭 무승부 프렌의 언더. 세필드는 썬더랜드가 좋아요. 예, 썬더랜드 흐름이 좋아요. 프렌이. 레알 소시 레알의 마엔승까지 볼 수 있는 경기 오바. 볼요나 무승부 프렌의 오바. 보데글림은 무 또는 햄무 오바. 레가네스도 마엔까지 나오고요. 에스파놀 라스팔마 에스파놀 햄무의 오바. 슈투트가르트가 좋습니다. 마엔 마엔 네, 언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에이씨 밀란 대 몬차 무승부 프렌의 오바. 씨에스사운 승 마엔 오바. 오사수나는 알라베스 프렌 쪽 좋고요. 셀타비고 셀타의 마엔승 언더. 라요 승 햄무의 오바. 파리도 좋고요. 파리 오바. 샌디에이고 갤럭시 음, 햄무 찍고 보험 무 찍고 오바. 살롯은 무승부 프렌의 오바. 무풀 오바. 디씨 유나이트 뉴욕 레드 네, 이게 또 안 걸리네요. 역배 프렌의 언더. 몽레알 역배 프렌의 오버. 지금 현재 흐름이 그렇습니다. 올랜시티 대 포틀 팀버 무승부 오버. 필라유니 인터마이 무승부 프렌의 오버. 인터마이 프렌 찍으면 예, 좋습니다. 토론토 내슈빌 무승부 프렌의 언더. 스포켄자 유잉 레벌 역배 프렌의 오버. 미네유나 오스틴 승마엔의 언더. 네, 내일 옥굴승 오바. 콜로레피 센시티 승 햄무의 오바. 레알 솔트 밴쿠버 역배 프렌의 언더. 세너스 휴스턴 승 마엔 오바. 예, 마치다. 네, 승햄무의 언더. 이와키 역배 프렌의 언더. <clears throat> 오카야마 마치다부터는 예, 내일 다시 네, 케이비오와 네, 엔피비 경기들과 함께 다시 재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축구 승무패 잘 선택하셔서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